제가 오늘 12시부터 준비하고 아마 5시간, 6시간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은데 아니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. 진짜. 그리고 스케줄 잡혀 있을 때부터 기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근데 제가 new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더 힘내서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화끈한 퍼포먼스로 보답하도록 할게요. 마지막 곡은 Bubble Pop 들려드릴 텐데요. 너무 오래된 곡이라서 이것도 연습 한번 우리 다 같이 해보고 가도 괜찮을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네. 너에게 날 제가 해볼게요. 너에게 날 맞추지 마. 나에게 더 바라지 마. 거품처럼 거짓말만 sing it! 있는 그대로 생각해봐. 보이는 대로 날 바라봐줘. 거품처럼 거짓말을 sing it! 앞에 노래도 할 수 있겠어요? 오케이. 연습해볼게요. 너에게 날 나에게 다 거품처럼 거짓말을 다 같이. 좋아요. 그리고 중간에 우우우우우 아시죠? 다 함께 불러주시면 저희 안무팀도 저도 힘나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떠나고 난 뒤에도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항상 아셨죠? 건강관리 그리고 마인드 관리 너무 힘든 일을 해주고 계시니까 감사하고 제가 조만간 신곡이 나온다면 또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곡 Bubble Pop 들려드릴게요. Peace!
니도 내가 보고파.